자닮 유황을 만들겠습니다. 자닮 유황, 황토 유황이라고도 합니다. 제일 먼저 자닮 유황의 유황, 농업용 유황 이천오백, 황토 오십, 천매암 오십, 천일염 백오십, 가성소다 이천, 물, 빗물 오 리터, 빗물 오 리터를 붓고 믹싱을 하겠습니다. 꼭 마스크를 착용하고 작업을 해야 됩니다. 냄새가 지독합니다. 엄청 뜨겁기 시작합니다. 냄새가 지독합니다.
천매암, 황토, 가성소다, 어, 수산화 나트륨, 가성소다를 수산화 나트륨이라고 합니다. 천일염, 빗물, 유황, 농업용 유황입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계속 젓다 보면은 원부재료, 농, 농업용 원부재료가 전부 녹습니다. 유황이 다 녹을 때까지 저어줍니다. 뜨거. 백 도 이상이기 때문에 뜨겁습니다. 화상 위험 있습니다. 와우.
이 정도면은 다 녹았습니다. 자, 다음은 다 녹았는지 확인한 다음에 아직 덜 녹았습니다.
다 녹으면은 사 점 오 리터 물을 붓습니다. 총 합이 어, 십 리터가 되겠습니다. 어, 빗물 들어가는 양이 총 십 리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루 숙성한 다음에 걸러서 오백 대 일, 천 대 일 숙성해서 혼합해 가지고 사용하는 겁니다. 어, 간단하게 살충제, 살균제 예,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아무래도 농약보다는 가성비가 좋고, 또 하나는, 어, 만능 양념처럼 만능입니다. 만능. 골고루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또 무농약이고, 올해부터는 이것을 한번 사용을 해보고자 합니다. 지금 십오 분 정도 경과했는데 아직 좀 덜 녹았습니다. 어, 아무래도 황토가루가 분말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분해되는 속도가, 풀어지는 속도가 좀 늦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JADAM 영상을 보는 것과 같이 거의 비슷하고, 비슷하게, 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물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저어서 이 상태에서 그 고형분이 가라앉으면 위에, 위에 물만 페트병에 뜨거울 때, 예, 다음날 하루 숙성한 다음에 다음날 페트병에 담아서 상온에 보관을 합니다. 어, 유통기한은 거의 뭐 십 년 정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유통기한이 없다라고 말을 하니까 대신 관리는 잘 해야 되겠죠. 일단은 병충해 잡는데 탁월하다고 하니까 이거 하고 JADAM 오일, 그 다음에 은행잎 추출물 또는 자리공, 미국 자리공 추출물, 할미꽃 추출물, 이런 것들을 다섯 시간 정도 끓여서 식혀서 JADAM 오일, 자닮유황, 그 다음에 그 약초물, 이 세 개를 혼합을 해서 병충해, 어, 방제, 어, 조금 미리 예방을 좀 하고자, 어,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약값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진딧물부터 시작해서 깍지벌레, 응애, 뭐 각종 병원성 균, 탄저균, 어, 이런 걸 잡는데 기존 농약보다는 친환경 이 JADAM 유황이 탁월하다고 그래서 좀 저렴하게, 어, 저도 이용을 해볼까 해서 올해 처음으로, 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뿌리는 게 아니고, 보시면 이렇게 작은 것들, 작은 나무는 약해가 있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천 대 일, 그리고 조금 큰 나무는, 어, 칠백오십 대 일. 아, 물론 그 물을 탈 때는 연수나 빗물을 사용을 권장한다고 합니다. 아, 약성이 잘 듣는다고 해요. 음. 아무튼 유용한 것 같습니다. 꽤나 유용한 것 같고, 뭐 재료비는 많이 안 들었기 때문에 음, 일단은 지금까지 과정은 만족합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자, 자닮유황이, 자닮유황이 하루 숙성한 겁니다. 하루 숙성해서 지금 이런 색깔, 이것을 이제 보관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위에 물만 떠서 통에 담습니다. 이렇게 완성을 해서 실온에 보관을 해서 실온에 보관을 해서 오백 대 일, 칠백오십 대 일, 천 대 일 빗물하고 혼합을 해서 살균, 살균을 합니다. 친환경입니다. 친환경이고 아주 강력한 살균제 역할을 합니다. 이걸로 JADAM 오일, JADAM 유황, 독초액 이런 걸로 병해충을 방제를 합니다. 이상 JADAM 유황 만드는 방법을 시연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